저 한 판만 갈게.
와!
저
팥찌 먹었으면 이긴 거죠?
와! 졌다.
와, 판단력 봐. 와, 빈틈 제대로 노렸다 진짜.
얌마이무.
이거 지절로 되는 거 1대1 예전에 있었던 거. 나 이거 맵을 모르는데 근데?
1, 2장터랑 똑같아요.
아,
존나 못하네. 예.
야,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존나 못하네. 왜 나오냐 이거.
아무것도 안 하니까 존나 못하는 거지.
아, 미안해. 끊어주실 수 있나요?
아니, 안 되지.
안 돼요? 아예. 아, 나 지금 개빡겜 하고 있어가지고.
나도 지금 빡게임 중이야.
지면 이건 자존심이 깨라 이거는.
나는 알지. 나는 저도 본전이잖아.
저도 먼저야지.
오케이, 파라 두 대 못 맞춰. 파라 두 대 못 맞춰.
그렇지.
아니 왜 내가 계속 얼기만 해?
막고 있는데
아니 뭐, 아니 이거 뭐야?
네.
우리 아나 없어. 우리 힐 개딸려.
아, 나 잘 모르는데?
재밌어요.
예, 아까 빼긴 뺐어요.
가운데 센터로 오셈. 센터로 오셈.
야, 잘 굴러봐.
예, 겐지 형 그냥 꼭 줄까? 누구 줄까?
맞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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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. 돌려, 돌려. 그렇지.
어떠냐? 아,
겐지 컷.
리퍼가 사기야?
히어로.
재워놓고 가까이 가서 컨트롤 안 피하게 하는 거.
리퍼 사기야? 어, 뭐야?
그거 풀 수 있어요.
어? 바뀌었어요 이거?
네. 네.
와씨. 파인님 근데 좀 심하네요?
아, 리퍼.
저거 더 충전돼요.
파인님 근데 좀 약간 좀 추악하시네요. 이거 방풀 하실 줄 몰랐는데 진짜로.
전 좀 맞아야 해요.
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, 제가 오히려 방풀해도 지금 모자랄 판에
시메트라도 많이 바뀌었어요.
똑같은 것 같은데?
매운맛을 좀 알려줘.
아, 이거 왜 나오는데 이거 뭐야 이거?
뭐야 이거, 뭐야 이거? 아, 던지는구나.
아이님들, 아이님.
아,
그거 하셔야 돼요. 키 설정하셔야 돼요.
무슨 키요?
옵션 가가지고 상호작용 키 있거든요. 그걸 하셔야 돼요.
어, 이거 아니네 이거 이제?
네. 오, 잘하시네요, 시메트라.
이 정도야 뭐. 뭐 월클인 척이야. 월클이지. 월클 잡았으면 월클이지. 오케이, 호그 주챔이죠. 다른 건 몰라도 호그는 못 져요. 센터로 오세요, 센터로.
아, 형님들 버스 잘 타고.
와, 이거 패치 됐네. 확실히 달라졌네. 이 거리가 안 되네. 원래 이 거리 됐었는데.
호그 뭐 달라진 거 있어요? 안 죽네 이제 한 방에.
아니 돼지잖아.
나보고 그런 거야?
<laughs> 와, 와, 뭐야!
와, 까비.
와, 씨.
10여 남았.
아니 이거 뭐냐? 동시에 때리네?
평타 때렸으면 죽어.
왜 너 위해서 우리 형들이
진짜 니 하고 싶어하는. 와, 이게 안 맞는다고? 와! 버그게임.
저 한 판만 갈게.
와!
저.
팥찌 먹었으면 이긴 거죠?
와. 졌다.
와, 판단력 봐. 와, 빈틈 제대로 노렸다 진짜. 저거 저 판단 아니었으면 못 이겼다. 저거 까는 동안 뒤에 때리는 거 저런 판단.
그냥 다 졌는데 그냥 죽어.